여러분 안녕하세요. 소개받은 한충국입니다. 저희 병원은 보문산에 있는 보문산 생태요양병원 암재활 전문병원이고요. 또 이번에 얼마 전에 저희들이 그 보문산 관광마을 희귀난치병 연구소까지 원장님들 한 두 분하고 저는 이제 그 같이 이렇게 또 연구소도 이번에 발족을 했고요. 제가 이제 오늘 이렇게 우리 이서영 회장님을 알게 된 지도 벌써 한 3개월 가까이 됐거든요. 근데 이게 우리 환우분들한테도 좋지만은 온 국민이 먹어야 할 영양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만성질환에 시달리는 분들 꼭 드시고요. 저희가 이제 우리 환우분들에게도 되게 이제 보면은 아주 모범적인 환자분들이 있어요. 종합병원에서 수술, 방사선, 뭐 항암, 이 현대의학 3대 치료인데 거기에 아주 능숙하고 모범적인 학생, 그러니까 모범 환자분들은 예후가 안 좋아요, 되게. 네. 거의 방사선을 12차까지 하는데 그때까지 갈 수도 없죠. 간다 하더라도 힘들어요. 회복이 안 돼. 그런데 거기서 뛰쳐나서 난 후에 거기서는 비타민 하나도 못 먹게 하고 SOD, S도 못 꺼내게 하거든요. 그런데 거기를 그분들은 면역은 관계를 안 따져요. 그냥 집에서 밥이나 잘 먹고 얼른 오세요. 근데 그걸 어기고 면역에 좋은 SOD라든가 비타민이라든가 다른 뭐 미네랄 같은 거 먹은 분들은 굉장히 잘 버티고 항암 끝나고도 거의 죽는 일 없어요. 제가 아주 그건 뭐 통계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냥 너무 모범적인 종합병원에만 의지하는 그런 환우분들은 예후가 안 좋다. 그래서 이런 거 그냥 자기가 몸 보신용이 됐건 뭐가 됐건 간에 SOD 뭐 일배 품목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영양, 운동 자기 나름대로 종합병원에서 해주는 것은 한 5%밖에 안 해줘요. 나머지 95%는 내가 내 몸이 의사가 돼서 내가 움직이고 내가 삶의 계획을 세우고 그렇게 하면 다 살아날 수가 있어요. 그 암은 소모성 대사질환이거든요. 그래서 SOD를 계속 보충해주면서 식사 잘하면은 소화기 계통만 좋으면 쉽게 죽지 않아요. 거의 뭐 조금 고생할 뿐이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몸이 암에 죽는 게 아니라 마음이 무너져서 겁에 질려서 억울한 마음에 활성산소가 푹푹 나와가지고 암에 정복당하는 거지 암이 있다고 해서 죽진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리미리 이런 좋은 제품 먹어주시고 운동 열심히 하고 긍정적인 삶을 산다면 충분히 100세 인생 살고 남을 수 있습니다. 올해 한 해 고생 많이 하셨고요. 새해 건강하고 복받는 해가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저희가 앞에 표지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속한 시간이 3분 정도 지났습니다. 네, 오늘 정말 토요 세미나에 많이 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렇게 시간 정확하게 끝낸 적 처음이죠? 네, 정말 처음입니다. 자.